지금 현재 타시는 차가 어떻게 되나요?
저는 <laughs> 타고 있는데요. 아기가 있는 분들은 짐이 많아서 일단 실을 공간도 너무 넉넉히 필요해.
아, 네. 결론적으로 패밀리카는 최고다. <laughs> 반갑습니다. 리스야놀자 안팀장입니다. 오늘은 조금 새로운 영상을 준비해봤어요. 제가 항상 리뷰 영상을 준비했었는데 오랜만에 시승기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시승을 도와주신 고양 모터원 전시장의 김지훈 팀장님께서 이 차를 끌고 와주셨고요. 오늘 같이 함께 시승을 해보면서 어떤 느낌이 매력적인지 한번 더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E클래스 같은 경우에 5 시리즈와 경쟁을 펼치면서 1위냐 2위냐 다툼을 많이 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리고 E200 아방가르드 같은 경우에는 엔트리 모델이지만 웬만한 옵션도 갖추고 있고 가격 대비 높은 프로모션으로 인해서 지금 현재도 많은 인기를 보여주고 있는 만큼 E클래스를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E200 아방가르드를 선택하시는 것도 아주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시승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이번에 벤츠 E200 아방가르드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일단 기분 좋은 점은 핸들이 굉장히 이뻐요. 엔트리 모델이지만 핸들 자체가 S클래스와 똑같은 걸로 들어간다. AMG 라인이 들어갈 경우에는 또 이제 D컷 핸들이 들어가잖아요. 실내 안의 감성은 벤츠가 역시나 프리미엄 브랜드에 맞게끔 잘 구성을 해둔 모습입니다. 자, 일단 출발을 해볼 건데 이 차량의 마력이 대략 어느 정도 될까요?
204마력 정도 됩니다.
경쟁 모델로 하자면 520i 또 G80이 될 수도 있는데 이 200 아방가르드를 보시는 분들께서는 정말 가성비를 좀 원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실질적으로 E클래스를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이 차를 선택할 수 있는 가장 큰 매력이 있다면 첫 번째 가성비.
가성비라고 생각합니다. 네.
기본 가격이
이 200 아방이 후륜이고 차량가는 7,380만 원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지금 할인도 어느 정도 하고 있어서 실질적으로 구매하실 때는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프로모션 자체가 굉장히 높게 나오는 편이기 때문에 실제 진행되는 차량 가격은 6천만 원대로 즐겨볼 수 있다.
네.
E클래스가 6천만 원대로 접촉하기는 상당히 좀 어려운 부분이 있거든요. 9천만 원대 혹은 1억대까지도 넘어가는 상황인데 이 200 아방가르드 같은 경우에는 그거보다 좀 더 가성비 있는 가격대로 즐겨볼 수 있는 게 참 좋은 요소 중 하나라고 보여집니다. 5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그 520i 같은 경우에는 204마력보다 안 되는 걸로 제가 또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부족하지 힘을 또 가지고 있고 이 차량이 또 후륜이기 때문에 또 재밌는 또 드라이브를 또 즐겨볼 수도 있는 것도 괜찮은 요소 중 하나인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의 드라이브 모드가 몇 가지가 있을까요 혹시?
Individual, 그리고 에코 모드, 컴포트 모드, 네, 스포츠 모드.
네, 네, 스포츠 모드 총 4가지로 조절을 할 수가 있는 상황이고요. 다른 브랜드 대비 이 디스플레이 자체가 큰 것도 상당히 좀 매력적으로 느껴집니다. 이 200 아방가르드 같은 경우에는 슈퍼 스크린은 추가는 될 수가 없지만 E300 같은 것들에는 추가 옵션으로 지정을 할 수 있다.
네.
다만 기본 스크린 자체가 워낙에 또 크고 터치가 모두가 가능하기 때문에 직관성도 좋고, 자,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 E클래스를 함에 있어서 가장 큰 요소는 또 ambient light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차량이 앞쪽 대시보드까지 해서 같이 ambient light가 나오거든요. 다양한 색상들로 감성적인 요소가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없네요. 이 200 아방가르드에만 나오지 않고 있고 그 외 다른 E클래스들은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기본적으로 제공이 된다. 그리고 이 친구 같은 경우에 또 부메스터 사운드도 빠지는 것 같아요. 사실 이제 벤츠의 또 하나의 매력이라고 하자면 부메스터 사운드가 될 수도 있는데 이 부분은 조금 아쉬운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좀 주행을 해보면서 느낀 점은 확실히 E클래스라서 그런지 승차감은 저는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의 장점은 48V mild hybrid가 들어가서 정숙성까지 같이 겸비가 된 것 같다. 48V mild hybrid 시스템 자체가 연비의 효율뿐만 아니라 이 차가 또 이제 정지했을 때 시동을 미리 좀 꺼주는 그런 기능들을 통해서도 상당히 좀 스마트한 기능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기도 하거든요. 충분한 매력 포인트가 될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게 만 26세 미만 시승 불가라고 적혀 있는데 <laughs> 만 26세 미만 분들께서 시승한 경험 있나요?
사실 없어요. 왜냐면 이게 보험적으로 이게 보험 혜택이 안, 예, 보험 혜택 적용을 못 받으셔서 이건 어쩔 수 없이 저희가 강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문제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네, 시승은 꼭 만 26세 이상.
조수석에 타시고 제가 운전하면서도 설명 가능하니까 주행감이나 이거만 좀 느껴보시고 제가 나머지는 설명해드려도 되는 부분이니까 이렇게 도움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시승은 꼭 만 26세 이상. 기본 순정 내비게이션이 독일 차들은 그렇게 좋진 않아요. 지금 보시는 거와 같은 화면으로 딱히 그렇게 시인성이 많이 좋진 않다. 국내 소비자분들께서는 대부분 아마 어플을 이용해서 사용을 할 건 말이에요. 모두 다 이제 무선으로 진행이 가능하다 보니까 이런 점은 또 하나의 또 장점이 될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또 사륜을 원하시는 분들 또 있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사륜이 들어가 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일단은 이 차량은 후륜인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후륜이라서 연비도 더 잘 나옵니다. 휠도 18인치 휠을 사용하면서 연비에 대한 부분들을 많이 케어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차량을 추가적으로 또 설명드리자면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없었지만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핸들 열선도 들어가 있죠.
네, 들어가 있습니다.
자율주행도 되는 것 같은데요.
네, 네, 자율주행 들어가 있습니다.
자율주행까지 된다면요 웬만한 기능들 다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썬루프도 이렇게 S클래스와 똑같이 터치식으로. 아, 좋습니다. 그리고 이게 리미티드 모델이라고 했었죠. 전에 잠깐 나왔던 모델인데 그 친구는 썬루프가 없었어요.
네, 네. 없었습니다. 맞아요.
확실히 저는 차는 썬루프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많이 열진 않더라도 가끔씩은 또 여는 재미가 있기 때문에 썬루프 있는 모델로 E200 아방가르드를 선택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리고 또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네.
제가 지금 결혼한 지 2년 정도 됐는데요. 드디어 세입자가 생겼습니다.
진짜 너무, 너무 축하드립니다. 진짜 드디어.
네. 근데 제가 지금 사실상 BMW를 타고 있습니다. BMW 4 시리즈 그랑쿠페 차량을 타고 있어서 차가 사실 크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고려가 되는 차량 중 하나가 바로 이 E클래스인데, 패밀리카로도 사용이 충분한가에 대한 부분을 지금 시승을 통해서 70% 정도는 만족도를 느낄 수 있다. 기존 제 차가 워낙에 좀 작은 부분도 있지만 E클래스 특성상 중형 세단으로서 뒷좌석에 대한 부분도 어느 정도 이제 확보가 돼 있기 때문에 패밀리카로 고려하시는 분들께서도 이 200 아방가르드는 괜찮은 선택지가 될 수도 있을 거라 많은 생각이 듭니다. 또 그리고 지금 자녀분이 두 분이 팀장님 입장에서도 이 차량이 좀 괜찮으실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저 둘이죠. 너무 충분하죠. E클래스 같은 경우 아기가 있는 분들은 짐이 일단 많아요. 짐이 많아서 일단 실을 공간도 너무 넉넉히 필요해요.
네.
같은 세단 축에서도 E클래스 제일 트렁크가 넓거든요.
아, 트렁크 공간이 넓은 건 확실히 메리트가 있다.
네, 확실히 장점 메리트가 있죠. 그래서 히든 공간도 있죠.
그리고 히든 공간도 있죠, 아래.
뭐 기저귀라든지 뭐 유모차라든지, 아직 아기가 어려서 뭐 이동은 바로 안 하겠지만 그래도 이제 1년?
그렇죠. 네네.
1년 안팎이면 유모차랑 이제 큰 물건들이 많이 필요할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리고 카시트에 옆에 또 이제 와이프분들 타실 텐데 뒷 공간도 충분히 넉넉해서 추천드리죠.
충분할 거. 지금 현재 타시는 차가 어떻게 되세요?
저는 근데 거짓말 할 수 없잖아요.
네.
그죠? <laughs> 저 카니발을 타고 있는데요. <laughs> 애가 둘이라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거.
네, 사실 카니발은 또 이제 가족차 중에 대명사이기 때문에.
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GLS까지는 제가 아직 갈 수가 없어서.
그렇죠.
<laughs> 네.
우리가 SUV로도 많이 고려를 하지만 어쩔 수 없이 SUV의 승차감을 싫어하는 분들도 있어요. 최근에 X3를 시승을 해봤었는데 뒷좌석에 와이프가 탔었거든요.
아, 네네. 네.
멀미를 되게 많이 하더라고요. 제 와이프는 SUV보다는 세단의 승차감을 훨씬 더 좋아하는 것 같고, 또 승차감에 집중이 되어 있는 차량이 바로 이 벤츠 차량이 아닐까.
네, 그렇죠. 네.
롤링이나 이런 것도 크게 많이 느껴지지도 않는 것 같고, 변속도 되게 많이 부드럽게 잘 진행이 되다 보니까 상당히 좀 메리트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결론적으로 패밀리카는 카니발이 최고다.
카니발이죠. <laughs>
<laughs> 자, 아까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트렁크 공간이 가장 넓다고 합니다. 제가 벤츠에서 가장 좋아했던 부분은 트렁크 공간 안에 이제 또 히든 공간이 있다는 점. 이 차량 혹시 폴딩도 가능한가요?
네, 가능합니다.
그럼 뒷좌석 폴딩까지도 가능하다 보니까 상당히 좀 매력적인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주행에 대한 부분을 제가 좀 화끈하게 설명을 좀 해보고 싶은데 사실 저도 차를 그렇게 잘 알지는 못해요. 옆에 계신 딜러분도 그렇게 또 전문성이 있진 않고요.
네, 그렇죠.
<laughs> 그냥 저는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laughs>
그냥 차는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네네네.
근데 여기서도 이제 브랜드의 네임밸류와 트림과 프로모션과 가격적인 부분으로 내가 원하는 차량들을 선택을 하는 거잖아요. 이 E200 아방가르드 같은 경우에도 저희 회사분이 한 분이 또 타고 계신 분이 계세요. 정말 장점이 많대요. ambient light라든지 아까 말씀하신 그 핸들, 이런 기타적인 부분들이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차량은 맞다. 하지만 그만큼 단점도 있는 게 너무 흔하게 좀 보이는 E클래스가 아닌가. 강남의 소나타라고 불리는 이유도 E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많이 판매가 돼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 유니크함이 많이 떨어진다. 근데 저는 유니크함보다는 사실 이제 수입차 시장 자체가 수요가 많아졌다 보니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 또 화끈한 프로모션까지 같이 함께 진행이 가능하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을 고려했을 때는 충분히 구매할 수 있는 모델로서 아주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계속해서 근데 또 5 시리즈랑 많이 비교를 했는데 5 시리즈가 사실 E클래스보다 더 넓거든요. 디자인적으로도 괜찮아요. 520i 같은 경우에도 ambient light 같은 게 잘 돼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그 두 차량들이 확실히 경쟁 구도에 붙었다. 하지만 5 시리즈보다는 지금 E클래스가 할인폭이 더 높았어요.
네.
지금 E클래스가 구매하기 아주 최적의 시기인 것 같다. 리스와 장기렌트 진행을 통해서는 당연히 저렴하게는 물론이고 우리 김지훈 팀장님과 함께 진행을 하면서 행복한 서비스, 행복한 출고까지 다 약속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처음 해보는 거라서.
아, 이 친구가 근데 자율주행이 되는데 속도 조절도 다 가능하고 앞차 차간거리까지 다 가능한 거잖아요.
네.
앞에 센서가 이제 그릴 쪽에 있는 건가요? 아니면 이쪽에 있는 건가요?
그릴 쪽에 있습니다.
아, 그릴 쪽에 있는 거군요.
네.
일단은 상당히 좀 장점들이 많이 보였는데 단점이라고 꼽자면 HUD 없는 거, 헤드업 디스플레이 유무가 조금은 아쉬웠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부메스터 사운드가 얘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일반 스피커가 들어간다는 점도 약간은 아쉬워요. 뭐 그 외에 뭐 소재에 대한 절감이나 이런 거는 크게 느껴지진 않았고요. 디스플레이 자체가 크게 들어가 있어서 직관적인 물리 버튼들을 많이 잘 이용할 수 있는 것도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또 E클래스 E200 아방가르드 시승기를 잠깐 찍어봤습니다. 차량 자체는 부드럽고 변속 자체도 괜찮았기 때문에 상당히 좀 추천을 드릴만 하고요. 또 여기에 48V mild hybrid 시스템까지 들어가다 보니까 복합 연비, 시내 주행까지도 훌륭한 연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중형 세단 혹은 패밀리카를 고민하고 계셨다면 E200 아방가르드가 상당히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총평 10점 만점에 8점 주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디자인부터 해서 실내 모든 게 다 완벽했고요. 다만 엔트리라는 이유로 사륜구동이 좀 빠져있고 기타적인 옵션들도 약간의 삭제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8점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오늘 전체적으로 시승기 정말 만족스러웠고요. 차량을 제공 협찬해주신 모터원 고양전시장 김지훈 팀장님께 다시 한 번 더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다음에 또 좋은 시승기로 찾아뵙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리스와 장기렌트 문의는 리스야놀자 안팀장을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